렘넌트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우리 태영아 유치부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해요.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은 세계 살릴 렘넌트입니다. 한 번 더 우리 엄마 아빠, 우리 동생, 누나, 형과 인사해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예수님이 좋아요. 우리 찬양하고 우리 사도신경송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세상의 말로 표현 다 못한다는 예수님 사랑 나는 항상 느껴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세상의 말로 표현 다 못한다는 예수님 사랑 나는 항상 느껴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시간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우리 기도할 준비 되었나요? 우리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최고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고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생각하고 바라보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우리 사 절에서 우리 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번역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에돔 땅을 돌아가려고 호르산을 떠나 홍해로 가는 길을 따라갔다. 그런데 길을 돌아가는 고생을 참지 못해 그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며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이려 하시오? 여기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지 않소. 이제 이 지겨운 만나도 신물이 나서 못 먹겠소 하고 모세에게 불평하였다. 그때 여호와께서 그들 가운데 독사를 보내셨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독사에 물려 죽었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세에게 와서 우리가 하나님과 당신을 원망하여 죄를 지었습니다. 제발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없애 주십시오 하고 애걸하였다. 모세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 뱀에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고 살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모세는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 두었는데 뱀에 물린 자마다 그 놋뱀을 쳐다보고 살아났다. 아멘. 어, 우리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너무나 뜨겁고 마실 것도 없고 이 사막 광야길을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그 가운데 오늘 일어난 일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화가 났어요. 막 또 이 주먹을 쥐고 지금 누구에게? 모세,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모세에게 지금 또 원망하고 불평하고 화를 내고 있어요. 무엇 때문에 화가 났을까요?
오늘 말씀을 같이 읽은 것처럼 무엇 때문에? 아, 이제 하나님이 주신 빵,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죠. 만나, 이것도 지겨워. 맨날 이것만 먹으니까 지겨워 죽겠어. 그리고 여기는 사막이라서 마실 물도 없어. 우리를 왜 여기로 끌어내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냐? 어, 그냥 옛날 이집트의 노예로 살았으면 거기에는 마실 물도 많고 먹을 것도 있는데 노예지만 우리를 왜 광야로 이끌어내서 여기서 죽이려고 하냐? 사람들이 또 모세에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화를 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먹을 것 때문에 지금 다시 뭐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 이집트 사람들의 노예가 되겠다는 거예요. 노예가. 참 바보 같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지금 이제 이 벌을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자, 왜 벌을 주실까요? 자, 이 동물을 보세요. 이 동물은 뭘까요? 귀엽게 생긴 양이에요. 양. 양이 참 귀엽죠? 그런데 이 양은, 여러분 양을 직접 본 적 있어요? 동물원에 가서 아니면 목장에 가면 양이 있어요. 나중에 엄마 아빠랑 이 양을 보러 한번 가보세요. 이 양에는 뭐 이렇게 솜도 있죠. 몸에 솜이 많아요. 그런데 이 양은 있잖아요. 눈이 잘 안 보여요. 눈이. 눈이 잘 안 보여. 어. 그래서 뭐밖에 안 보이냐? 내 앞에 있는 다른 양의 궁둥이밖에 안 보인대요. 그래서 그것만 보고 이 양은 쫓아가요. 그래서 만약에 이 앞에 있는 양이 절벽에 떨어진다. 그럼 이 뒤에 있는 양은 어떻게 될까요? 같이 떨어지는 거야. 어, 멀리 보지를 못해요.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보면서 가는 게 양이에요. 그리고 이 양은 이 고집이 얼마나 센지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엄마 아빠 말을 잘 안 들어요. 어. 이 양은 한 번 말하면 안 들어. 그래서 이 양을 기르는 목자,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시죠. 양을 치는 양치기, 목자는요, 예수님 옆에 뭐가 있는지 보세요. 뭐가 있어요? 두 개나 있네. 뭐죠? 이 양을 치는 지팡이와 이 몽둥이가 있어요. 몽둥이. 몽둥이가 왜 필요할까? 이 양이 지금 절벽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절벽을. 그러면 가면 안 돼. 양아, 거기로 가면 절벽에 떨어져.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말을 안 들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어, 그래, 절벽에 잘 떨어져라. 이렇게 놔둬요? 안 되죠.
이 양치기가 몽둥이를 들고 양을 맴매하는 거예요. 때리는 거야. 맴매. 그래서 절벽에 떨어지지 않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양치기가 하는 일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질 않아요. 하나님을 믿질 않아요. 하나님이 지금 광야길을 지키고 인도하고 만나도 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셔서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는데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맴매를 드신 거예요. 맴매. 여러분 맴매 맞아봤어요? 엄마 아빠한테? 목사님은 맴매를 많이 맞아봤어요. 이 맴매는 아, 이 우리 어 시온이 맴매를 맞아서 이 엄마 아빠가 미워가지고 맴매를 때리실까? 엄마 아빠가 여러분을 미워서 맴매를 때릴까요? 그렇지 않아요. 이 맴매는 사랑의 맴매예요. 사랑. 엄마 아빠의 사랑이 담긴 내 사랑하는 아들, 딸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음, 나쁜 길로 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말을 안 들어. 그래서 엄마 아빠가 눈물을 머금고 여러분을 맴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래서 이 사랑의 맴매를 때리십니다. 그 맴매가 뭐였냐면 무서운 독사였어요. 독사, 뱀. 하나님이 뱀을 보내셔가지고 이 뱀에 물린 사람들은 모두 다 깨꼬닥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이 하나님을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뱀에 물려서 지금 죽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이 사람들이 결국 모세에게 찾아와서 말합니다. 모세야, 모세야, 우리가 잘못했어. 빨리 하나님께 기도해서 뱀에 물린 우리들이 나을 수 있도록 빨리 기도를 해주십시오. 모세에게 다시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뭘 만들라고 하셨냐면 놋뱀을 만들어라. 어, 뱀은 뱀인데 이 노, 놋으로 만든 뱀이에요. 이 뱀을 만들어서 지팡이에 꽂아서 높이 올려놔라. 그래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그림에서처럼요. 뱀을 막대기에 꽂아서 높이 올려놔라. 이걸 보는 사람마다 살아날 거야. 이 뱀을 쳐다보기만 해도 살아날 거야.
어떤 마음으로? 아, 저 뱀을 쳐다보기만 해도 하나님이 나를 살리실 거야. 뱀에 물린 게 나을 거야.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살리실 거야. 이것만 믿는 사람만 있어도 낫게 될 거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이 뱀은요, 나중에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쳐든 것 같이 나도 높이 들려야 한다. 이것을 나를 믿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지금 이 놋뱀 이야기를 예수님이 나중에 이야기하신 거예요. 뱀을 나무에 꽂아서 높이 든 것처럼 나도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렇게 죽어야지, 죽어야 될 거야. 그래야만 너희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어. 예수님이 이 놋뱀 이야기를 이야기해 주세요. 자, 보세요. 뱀에, 나무에 매달린 뱀처럼 예수님도 나중에 나무 십자가에 이렇게 못 박히셨어요. 누구 때문에? 저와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우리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 죽임을 당하셔야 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 예수님은 그리스도야. 이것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옛날 광야의 놋뱀처럼. 이 놋뱀은 나중에 오실 예수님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뭐 놀든지 유치원 갈 때든지 뭘 하든지 간에 이것만 생각해봐도 좋아요. 뭘요? 예수님을 생각해보는 거예요. 어, 여러분이 잠자기 전에 또 일어나서 또 유치원에 갈 때 밥을 먹을 때 어떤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 이번 주에 놋뱀, 뱀에 매달린 것처럼 예수님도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 예수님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셔. 예수님께 기도해야겠다. 여러분, 이 마음만 가지고 있어도 일주일에 여러분 하루에 예수님을 꼭 생각하는 시간을 이번 주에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매달리신 것처럼 그 예수님을 생각하고 쳐다만 봐도 우리를 살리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놋뱀을 통하여서 놋뱀을 바라보기만 해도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 모든 태영아 유치부 렘넌트와 또 우리 학부모님들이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을 생각하는 귀한 한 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깜짝 놀랄 거예요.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광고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부터 다음 주 이 주간 우리 여름 성경학교를 위한 교육국 교사 세미나가 있습니다. 이 부 예배 후 우리 일 층 소예배실에서 어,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함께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두고 함께 말씀을 받고 또 기도하고 함께 준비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은 모두 함께 참여하셔서 또 참여를 원하시는 부모님들도 함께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말씀으로 또 우리 기도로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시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 여름 성경학교는 칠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금, 토, 일 우리 삼 일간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 태영아 유치부 렘넌트들도 어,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는 우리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또 재미난 프로그램과 부모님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우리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여름에 우리 렘넌트들에게 또 우리 부모님들에게 이 언약이 심겨지는, 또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는 어, 귀한 여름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우리 지금 성전 건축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어, 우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다음 한 주까지 우리 삼 주간인데요. 다음 한 주가 이제 마지막 한 주간입니다. 어, 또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혹시 가능하시면 또 새벽에 같이 참여하셔서 어, 다섯 시 반입니다. 아침 다섯 시 반에 우리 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또 성전 건축의 언약을 마음에 심는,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창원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한마음이 되어지는 귀중한 시간에 어, 함께 동참하시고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불뱀과 같이 독사와 같은 많은 어려움과 죄와 또 사망의 문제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태영아 유치부 가정 가운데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또 묵상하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한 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이 사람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곳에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원하는 모든 가정 위에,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